제 주변에서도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났던 것 같아요. 안 해요. 와, 이분은 무조건 성공하겠다 싶었는데 결국 이분은 청담동 건물주까지 됐어요. 제 주변에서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성공했지? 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이게 성공한다는 거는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타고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대표님, 사업하시면서 사람 되게 많이 만나잖아요.
네.
그 중에 아직은 평범한데 조만간 부자가 될 사람, 혹시 그런 사람들이 딱 보이세요?
많이 만나다 보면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이 사람은 무조건 성공하겠다 느낌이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좀 초기 오는 그런 사람들.
그 초기라고 하는 게 기준이 혹시 있나요?
기존 한 다섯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서
이 다섯 가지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오랜만에 만나면 꼭 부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케이스가 진짜 많았어요. 제가 이거 오늘 다섯 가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몇 개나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특징은 운이 좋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기도 한데 운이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운이 좋다고 하는 게 좀 겸손한 표현 아닌가요, 솔직히?
겸손한 표현이라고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왜?
저도 이제 사업을 해서 보니까 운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주변에서도 그런 사례를 되게 많이 보고 실질적으로 운이 너무 많이 차지하는구나를 많이 느끼게 돼요. 큰 사례를 하나 얘기를 하면 토스 이승권 대표님도 예전에 강의에서 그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구십오 퍼센트라고 하면 좀 겸손한 편이고 구십구 퍼센트 정도가 사실은 다 운이다, 성공이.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구십구 퍼센트면은 운이 없으면 거의 성공하지 못하는 정도 아닌가요?
그쵸. 이게 저도 운칠기삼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운칠기삼도 아닌 거지.
운 구구기 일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은 운이 없는 사람들은 평생 성공할 수 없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에요. 사실은 운을 이어가려면 결국에는 끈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해서 십 년 동안 사업을 하거나 십 년 동안 뭔가 베팅을 계속하면 그 중간중간에 운이 계속 올 거 아니에요. 일 년 차에 올 수도 있고 뭐 칠 년 차에 올 수도 있고, 내가 도전하는 시간을 길게 하면은 운을 받아들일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대표님도 이렇게 운이 딱 트여가지고 뭐가 한번 점핑했던 그런 경험 있나요?
아, 너무 많아요. 저도 사실 실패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제가 사업을 하기로 마음먹었던 게 한 이천십오 년? 그 후로 진짜 교육도 많이 듣고 책도 많이 읽고 사람들도 많이 찾아다니고 돈은 되게 많이 날렸어요. 결국에는 성과가 났던 게 그게 막 제가 엄청나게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이거 한번 해볼까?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엄청나게 잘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 전에 비해서. 근데 그게 갑자기 터지면서 여태까지 잃었던 것들을 다 한 번에 메꿀 만큼 몇 달 만에 그런 성과가 났던 적이 있었어요.
그게 특별히 더 노력한 게 아니고 그 운이 잘 맞아서 된 거였다.
네네. 예를 들면 뭐 사주나 점 같은 거, 무당 막 찾아다니는 거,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으로는 되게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비과학적인 느낌이잖아요.
그거 왜 가요, 그거를?
그러니까 저는 근데 대표님들 만나보면 많이 믿는 분들이 많아요. 저한테도 여기 사주가 좋네 한번 가서 봐봐라, 점 여기 무당 대박이다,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부자분들이 오히려 그런 걸 더 권한다.
엄청 좋아해요.
혹시 좋은 게 있나요?
나중에 추천해드릴게요. <laughs> 네. 두 번째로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책임감이에요. 일반적으로 책임감 하면 그냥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책임을 잘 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뭐 너무 그냥 뻔한 얘기 같잖아요. 근데 이거를 저도 예전에 어떤 스승님 중에 한 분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책임감이 영어로 responsibility잖아요. 이거를 영어의 어원을 뜯어보면 response랑 어빌리티거든요. 대응하는 능력이에요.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 능력, 이거라고 풀 수도 있는데, 그래서 책임감이라는 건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책임감이라고 그분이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정치적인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거를 반응을 잘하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극도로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런 반응하는 능력이 되게 뛰어났던 것 같아요. 누구 탓을 안 해요. 어, 예를 들면 지드래곤의 예시가 딱 정확할 것 같은데, 이분이 한 이 년 전인가? 마약 관련해서 엄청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잖아요. 언론에도 미친 듯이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몰아갔단 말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안 한 걸로 다 판결이 났었거든요. 지드래곤의 그 반응이 되게 재밌었어요. 세상이 억까하는 거잖아요. 역대급 범죄자처럼 전 세상이 다 몰아갔었는데 그냥 되게 담담하게 반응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자기가 죄가 없다는 게 딱 밝혀졌을 때 저는 그 표정과 말이 너무 멋있었어요. 나는 마약을 하지 않았고 왈가왈부할 필요가 없어서 자기는 얘기를 하지 않았고 마약 퇴치 재단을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고 실제로 삼억을 투자했어요. 그걸 보면서 본인의 잘못이 아닌데도 본인의 그냥 책임감으로 생각하고 오히려 세상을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돈까지 투자하고 시간까지 투자해서 그렇게 만들어내는구나. 그걸로 인해서 지드래곤이 완전 더 탑스타가 됐거든요. 그걸 보면서 책임감이 진짜 성공한 사람들을 만들어내는구나, 저런 마인드가 다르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세 번째 특징은 부자를 엄청나게 리스펙하고 좋아해요. 그리고 부자를 절대 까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부자들은 좀 악하게 나오고 가난한 사람들은 좀 정의롭게 나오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너무 뻔한 클리셰죠.
맞아요. 근데 그거를 영화와 드라마와 현실을 좀 구분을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부자가 항상 악하게 나오니까 뭔가 돈을 벌라 그러면 악한 짓을 하거나 약간 편법을 쓰거나 불법을 저지르거나 이렇게 해야 부자가 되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부자들을 많이 만나보니까 그렇지가 않아요. 오히려 부자들이 돈에 대한 그 결핍이나 이런 것들을 해결했기 때문에 세상에 더 새로운 일들, 이로운 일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나도 빨리 부자가 돼서, 그리고 부자가 되는 과정 속에서도 좀 더 이로운 일을 하면서 사람들을 도우면서 부자가 되겠다 이런 마음을 좀 강하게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자가 싫은데 본인이 부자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을 싫어하면서 본인이 해외여행을 좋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약간 모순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야 그걸 위해서 뭔가 노력을 하고 플랜을 짜고 실질적으로 이뤄낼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싫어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모습처럼 되려고 노력을 하지 않겠죠.
근데 많은 뭐 뉴스 댓글이나 유튜브 댓글 보면은 부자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댓글이 되게 많더라고요.
엄청 많아요.
왜 그러는 걸까요?
내가 가질 수 없는 거라면 깔아내리겠다. 내가 올라갈 수 없잖아요. 나의 삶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깔아내려야 돼요.
혹시 대표님도 과거나 언제 한번 그런 적 있으신가요?
저 있죠. 저도 시기 질투를 많이 했던 시기가 있었고, 솔직히 요즘도 에스엔에스 보면 가끔 질투합니다, 솔직히.
아직도 그러시죠?
네네. <laughs> 저는 이제 알잖아요. 이 부자들을 시기 질투하고 나를 깎아내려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계속 하죠. 아, 이 사람이 시기 질투나고, 아, 근데 너무 잘났네? 이 사람한테 뭔가 하나라도 배워야겠다. 이런 마음을 많이 갖죠. 네 번째 특징은 생각과 말과 행동의 간극이 되게 적어요. 최근에 클라이언트 중에 이분이 제주도에 살던 그냥 시골에 계시던 분이에요. 여자분이셨는데 이분이 성공하고 싶은 거예요. 아들과 함께 상경을 했어요. 사업을 준비하는데 이분의 진짜 행동력이 저는 아, 이런 사람들이 결국 부자가 되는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결국 이분은 청담동 건물주까지 됐어요.
와, 몇 년 만에.
한 삼 년 만에. 그 과정도 진짜 완전 고통스러웠던 것들을 유튜브에 올리기도 했는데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책을 보고 제가 뭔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를 바로 다음날 실행하고 저한테 카톡을 보내요.
와,
그래서 아, 결국 와, 이분은 무조건 성공하겠다 싶었는데 역시나 그냥 바로 성공하시더라고요. 삼 년이 안 걸렸어요, 제.
그 정도 실행력은 있어야지 가능한 건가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결국에는 일반인보다는 실행력이 훨씬 더 뛰어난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않을까?
근데 보통은 실행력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이 세지가 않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인간이 기본적으로 귀차니즘이 심한 동물이에요. 진화심리학도 공부해보면 생존 또는 번식에 영향이 없으면 잘 안 움직여요, 인간들이. <laughs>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뭔가 진짜 각박하고 내가 빚쟁이가 돼서 쫓기지 않는 이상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저도 환경 설정을 되게 잘하려고 해요.
본인만의 실행을 더 빨리 할 수 있는 노하우 그런 게.
아, 있죠. 저는 퇴로를 끊습니다. 한 일 년 후를 생각하고 미리 베팅을 해요. 사업적으로 보면 고정비를 투자하거나 아니면 내가 안정적으로 들어오던 수입을 끊거나, 들어오는 것들을 이제 끊어서 더 장기적으로 얻을 게 있으면 끊는 거죠.
어, 들어오면 왜 끊어요?
근데 보통은 이걸 하면서 이거를 어느 정도 안정되게 만든 다음에 갈아타야지라는 생각을 대부분 한단 말이에요.
당연하죠, 이거.
네, 근데 그게 틀리진 않았는데 저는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귀차니즘이 더 심한데 이루고 싶은 목표는 더 크니까 그러면은 저는 방법을 찾은 게 환경을 더 극단적으로 만들어야겠다 해서 배수진을 치는 거죠.
그렇게 했다가 한번 진짜 잃어본 적 없어요.
많아요. <laughs> 아니, 근데 이런 적이 많은데, 근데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좀 공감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잃을 게 많아야 내가 더 움직이게 되고, 그 움직이면 그만큼이 경험이 돼서 인생이 박살날 정도는 아닌 리스크로 세팅을 해놓고 이제 달리는 거죠.
도파민에 중독된 그런 거 아닌가요?
도파민 중독돼 있어요, 저는. 도파민 중독 안 되고 저는 성공 못 한다고 생각해요. 누구나 다 저는 중독자라고 생각해요. 성공하신 분들은.
다들 무언가에 미쳐 있는 거네요.
다섯 번째 특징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워커홀릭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워라밸이 없어요. 제 인생의 롤모델로 삼는 분들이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거든요. 버크셔 해서웨이의 창업자가 워렌 버핏인 거고, 워렌 버핏조차 굉장히 존경하고 조언을 구했던 게 찰리 멍거예요. 찰리 멍거가 최근에 돌아가셨는데 죽기 직전까지 일하셨거든요. 워렌 버핏도 지금 거의 백 세가 다 돼가시는데 계속 일하고 계시잖아요. 저는 이분들이 돈이 없어서 일을 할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장수하시는 걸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는 거야. 결국에는 저는 워렌 버핏이랑 찰리 멍거뿐만 아니라 성공하신 분들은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되게 그렇거든요. 저는 아직 크게 성공하진 않았지만 일을 진짜 좋아해요. 출근하는 길이 너무 즐겁고 그냥 밤 늦게까지 맨날 저희 회사 다 임직원분들도 열 시, 열한 시까지 넘어서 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제가 만약에 일을 싫어했다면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일을 좋아하는 게 솔직히 본성적으로 쉽지 않은 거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일을 즐길 수 있는
사실은 일을 즐긴다는 거는 저는 환경과 타고나는 게 좀 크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도 왜 제가 일을 즐겼냐라고 생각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 공부를 잘하지 않았거든요. 책이라고는 그냥 뭐 사람 때리거나 장난으로 베고 자는 용도 이런 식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책을 엄청나게 많이 읽게 됐던 게 결핍이 있었어요. 제가 직업군인 생활을 팔 년 했는데 군 생활이 너무 싫어서 전역을 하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뭐라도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책을 읽고 공부를 억지로라도 해야 됐고, 그러다 보니까 책이 너무 저한테 잘 맞는 거예요. 재밌고. 이게 습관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고 책을 읽고 공부하고 아웃풋을 내고 하는 게 도파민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책을 읽고 실행해보니까 이게 진짜 되네? 라는 거를 몇 번 작은 것들에서 맛보다 보니까 큰 것들을 좀 더 달성해주고 싶어지고 조금씩 큰 것들을 달성하니까 이 도파민 선순환에 빠졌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느낌으로 워커홀릭이 점점 돼갔던 것 같아요.
보면은 일과 삶을 따로 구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제가 예전에 워라밸이라는 용어가 엄청 싫었어요.
네.
저도 워커홀릭이니까 성공하고 싶다면서 워라밸 해가지고 어떻게 성공해?
네.
이런 식으로 마인드를 가졌어서, 제프 베조스 아시죠? 네, 아마존 창업자. 이 사람은 워라밸을 극혐하고 저처럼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냈어요. 워라하, work life harmony. 일과 삶을 구분하지 말고 하모니를 이뤄라. 그걸 분리하지 말라는 얘기죠. 왜 일이랑 삶을 분리하냐? 즐길 수 있는 일을 하고 너가 의미 있고 좋아할 수 있는 일을, 몰입할 수 있는 일을 하면 워크랑 라이프는 하- 자연스럽게 하모니가 되는 건데 왜 자꾸 밸런스를 맞춰서 나누려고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게 너무 공감이 갔어요. 그냥 일을 일로만 생각하고 그냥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떻게든 아득바득해서 성공해야지라는 사람들은 사실 오래 못 가는 것 같아요. 아까 첫 번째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운이 따라주려면 끈기 있게 지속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지속하려면 결국은 즐겨야 건강하게 평생 재밌게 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속하려면 결국에는 일을 즐겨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워커홀릭인 걸 넘어서 그 안에서 워라하까지 가야 좀 성공하는 데까지 재밌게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뭔가 성공한다고 하면 천재여야 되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사실은 제 주변에서 보면 이 사람이 어떻게 성공했지? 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분들이 똑똑하지 않고 타고난 역량이나 재능이 없는데도 제가 말씀드렸던 다섯 가지 태도, 이런 태도를 갖추면 결국에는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확실히 깨달은 게, 아, 이게 성공한다는 거는 재능이나 이런 것들을 타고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이 태도에서 결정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다섯 개 중에 몇 개나 본인한테 해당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아, 내가 부자가 될 사람인가? 이걸 한번 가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은 몇 개 이상 되면은 뭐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보세요?
좀 기준이 높습니다. 한 세네 개 정도는 돼야 성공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성공하기 진짜 힘든 세상이긴 합니다.